자, 화장품의 안전기준 등 화장품법 제8조입니다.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은 화장품의 제조 등에 사용할 수 없는 원료를 지정해서 고시해야 된다. 식약처장은 보존제, 색소, 자외선 차단제 등과 같이 특별히 사용의 제한이 필요한 원료에 대해 그 사용 기준을 지정해서 고시해야 되며 사용 기준이 지정 고시된 원료 외의 보존제, 색소, 자외선 차단제는 당연히 사용할 수 없다. 식약처장은 국내외에서 유해물질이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지는 등 국민 보건상 위해 우려가 제기되는 화장품 원료 등 경우에는 총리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위해 요소를 신속히 평가하여 위해 여부를 결정해야 된다. 식약처장은 3에 따라 위해 평가가 완료된 경우 해당 화장품 원료 등을 화장품의 제조에 사용할 수 없는 원료로 지정하거나 그 사용 기준을 반드시 지정해야 된다. 식약처장은 이에 따라 지정 고시된 원료의 사용 기준의 안전성을 정기적으로 검토해야 되고 그 결과에 따라서 지정 고시된 원료의 사용 기준을 변경할 수도 있다. 이 경우 안전성 검토의 주기 및 절차 등에 관한 사항은 마찬가지로 총리령에 따른다. 화장품 제조업자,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 또는 대학 연구소 등 총리령으로 정하는 자는 이에 따라 지정, 고시되지 아니한 원료의 사용 기준을 지정, 고시하거나 지정, 고시된 원료의 사용 기준을 변경하여 줄 것을 총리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식약처장에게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. 식약처장은 6에 따른 신청을 받은 경우에는 신청된 내용을 타당성을 검토해야 되고 그 타당성이 인정되는 경우 원료 사용 기준을 지정 고시하거나 변경해야 됩니다. 이 경우 신청인에게 검토 결과를 서면으로 반드시 알려야 되죠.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은 그 밖에 유통화장품 안전관리 기준을 정하여 고시할 수 있다, 고시해야 된다가 아니라 이 유통화장품 안전관리 기준을 정하여 고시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맞춤형화장품 판매 내역서를 작성 및 보관해야 되는데 여기에는 제조번호, 사용기한 또는 개봉 후 사용기간, 그리고 판매 일자 및 판매량 반드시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반드시 암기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원료 및 내용물의 입고, 사용, 폐기 내역 등에 대해서 기록 관리할 것, 맞춤형화장품 판매 시 다음 사항의 소비자들에게 설명할 것, 혼합 소분에 사용되는 내용물 또는 원료의 특성 알려야 되겠죠. 맞춤형화장품 사용 시 주의사항도 알려야 되겠죠. 맞춤형화장품 사용과 관련된 부작용 발생 사례에 대해서 만약에 부작용이 발생했다 하면 지체 없이 식약처장에게 보고를 해야 됩니다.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. 식약처장에게 지체 없이 보고한다. 중요한 내용 두 개죠.